빌라 투자도 요즘에 굉장히 유망한 것은 뭐냐면 재건축만 가지고는 서울의 공급 부족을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재개발, 모아타운, 역세권 활성화 사업, 도심복합 사업 등등등이 나오게 되면서 이쪽 일대에 대해서 적극적인 행정으로 개발을 해주려고 합니다. 빌라를 그 자체만으로 실질적인 그 모습, 물리적 현황만으로 투자라는 것이 아니고요. 나중에 아파트가 될 수 있는 어떠한 권리, 이런 것들로 빌라를 매입하시게 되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판단이 듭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승훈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어떤 말씀을 드릴 거냐 하면요. 정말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자금으로 무엇을 투자해야 될지를 쉽게 판단하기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예산에 따라서 어떤 투자를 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 뭐 실질적인 부분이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일단은 뭐 시청자분들이 갖고 계신 자금이 다 틀릴 겁니다. 누구는 뭐 3천만 원, 5천만 원 아주 소액 자본을 갖고 계신 분도 있고, 어떤 분은 30억, 40억 갖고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 대체로 이제 수억 원 정도에서 부동산 투자를 고려하실 텐데, 그랬을 때 어떤 투자가 좋은지, 그러한 어떤 물건을 찾는 방법, 그리고 이제 몇 가지 팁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네이버 지도 사이트를 보고 있습니다. 네이버 지도를 보면서 전체적으로 어느 지역에 어떤 게 있는지를 파악하기도 쉽고요. 그리고 이 네이버 부동산에서 이러한 아파트 같은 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네이버 페이 부동산이 나옵니다. 이 페이 부동산에서는 실질적으로 이 지역의 매매가, 전세 이런 물건들에 대한 정보를 정확히 받아볼 수가 있고요. 호갱노노 사이트라는 거 이제 많이들 이용하실 텐데, 이 호갱노노 사이트에서 필터링을 하면은 대체로 내가 내 자금으로 어디를 투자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이 감을 좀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자금이 한 5천만 원밖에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런데 서울 수도권을 좀 희망합니다. 서울 쪽을 희망합니다 하게 되면은 조금 찾기는 어렵긴 합니다. 우리가 소위 말하는 아파트 같은 것들은 그 정도 갭으로 이제 구입할 수 있는 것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만 빌라 같은 것들은 투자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빌라 중에서도 약간 외곽 쪽, 이런 쪽이에요. 그런데 빌라 투자도 요즘에 굉장히 유망한 것은 뭐냐면 재건축만 가지고는 서울의 공급 부족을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재개발, 모아타운, 뭐 역세권 활성화 사업, 도심복합 사업 등등등이 나오게 되면서 이쪽 일대에 대해서 적극적인 행정으로 개발을 해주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빌라를 그 자체만으로 실질적인 그 모습, 물리적 현황만으로 투자라는 것이 아니고요. 나중에 아파트가 될 수 있는 어떠한 권리, 이런 것들로 빌라를 매입하시게 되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판단이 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냥 아무 빌라나 매입하는 건 아니고 그 지역에 실제로 어떤 움직임이 있는 건지, 그 다음에 그 해당 구의 재개발에 대한 의지는 어떤 건지, 이런 거 몇몇 가지 좀 살펴봐야겠죠. 그런 것들을 위해서는 해당 지역의 발품도 팔고 그 지역의 부동산이라든가 정보를 통해서 몇 가지를 확인한 다음에 움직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금이 뭐 1억에서 2억 정도 되시는 분들도 역시나 빌라 쪽을 투자하시는 게 바람직한데, 아파트를 못 찾는 건 아닌데 굉장히 외곽 쪽에 조금 인기 없는 나홀로 같은 걸 찾아야 되다 보니까 요 정도 자금 있는 분들도 일단은 기본적으로 빌라를 좀 권해드립니다. 그런데 이런 빌라 쪽은 아까보다 5천만 원 있는 것들보다는 자금이 올라갔기 때문에 입지는 좀 더 좋아지게 되겠죠. 입지가 좀 더 좋아지게 되고, 최근 들어서는 한 3, 4억 정도로 갖고 계신 분들도 빌라 투자 많이 하시는데, 이런 것들은 한강변 라인들, 예를 들면 뭐 광진구 자양동이라든가 뭐 용산의 일부, 마포구 합정동, 망원동 일대라든가 동작구의 노량진동이라든가 뭐 강남의 일부, 이런 것들은 3, 4억 정도의 자금으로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재개발을 기대하고 투자하시는 그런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빌라에 대한 어떤 인식이 안 좋은 분들도 있습니다. 난 도저히 그걸 못하겠어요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그냥 내 의지대로 가십시오. 아파트를 구입하셔도 되는데 대신에 최소한 자금이 2억 이상은 필요하겠죠. 우리가 뭐 2억짜리 매매가의 아파트는 없지만 2억의 갭으로 매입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게 2억이다, 3억이다, 4억이다. 근데 내가 희망하는 것은 아파트 상품이라고 했을 때는 이런 사이트들을 몇 가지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예를 들면은 자, 호갱노노 사이트에서 이제 필터링 기능이 있는데 여기서 갭 가격이라는 게 있죠. 여기서 그럼 저는 한 3억 정도를 설정을 해볼게요. 뭐 2억 한 8천, 3억 초반 정도, 3억 2천 요 정도로 보고, 세대수가 너무 작은 것들은 배제를 해서 한 500세대도 잡아볼게요. 뭐 다른 것들은 그냥 두고 요 정도만 하게 되면은 내가 구입할 수 있는 상품의 지역들이 좀 나오게 되죠. 그러면 좀 확대해서 보게 되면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는 서초구와 강남구와 송파구입니다. 역시나 3억 내외로 구입할 수 있는 상품은 전혀 없다라는 거에 보여지죠. 워낙에 비싼 동네니까. 왼쪽으로 오니까 관악구 쪽 일부와 그 다음에 화곡동 쪽, 그 다음에 양천구 쪽, 그리고 광명, 하안동 쪽 라인, 그리고 위로 올라가 볼까요? 위로 올라가면은 은평구 쪽, 그 다음에 동대문구 일부, 뭐 강북구, 성북구, 중랑구 이런 쪽이 나옵니다. 이런 쪽으로 이제 내가 구입할 수 있다라는 게 보여지죠. 그러면 여기서 몇 가지 더 필터링을 해볼게요. 입주 연차를 나는 재건축 방식으로 구입하고 싶다. 그러면 이걸 뒤로 늘리는 겁니다. 한 25년차 정도까지 하게 되면은 이제 재건축 임박한 그런 아파트 단지들이 나오게 되고, 평형도 작은 거 말고 한 18평형 이상라고 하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이런 것들 한번 아무거나 클릭해 볼게요.
자, 이런 것들 중에서 입지가 좀 괜찮다 판단하는 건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관악구는 사실은 언덕도 많고 인식도 아직은 좋지 않지만 사실 입지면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저평가받을 곳은 아닙니다. 바로 인근, 여기 방배동이잖아요. 서초구 방배동. 그런데 거리상으로 얼마 되지 않는데 가격은 뭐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죠. 약 한 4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아파트 가격을 보게 되면 23평 관악 현대 아파트를 보게 되면은 2100세대 정도가 됩니다. 34년 차니까 이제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은 가격을 보게 되면은 매매가가 7억이고 전세가 대략 한 4억 정도 되는 거니까 갭으로는 3억대 초반 정도의 금액으로 매수가 가능한 형태가 되는 거죠. 그리고 28평, 29평 평수를 좀 높이게 되면 한 4억 정도가 필요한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을 클릭해서 보게 되면은 내가 매수할 수 있는 아파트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아파트 군 중에서 어떤 게 더 좋은지는 여러분들이 또 이제 파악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뭐 이게 단기간에 아닌 건 아닙니다만 지금 여기에 대한 용도 지역이 뭔지, 용적률이 어떻게 되는지, 대지 지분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를 파악한 다음에 아, 요게 내가 구입할 수 있는 아파트 중에서 가장 좋은 거구나 라고 손품을 팔아서 충분히 정보를 얻은 다음에 현장에 가서 매물을 매수하는 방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갭을 좀 늘려볼게요. 뭐 예를 들어 5억 정도로 간다. 그러면은 어때요? 아까보다 훨씬 더 안쪽에 들어왔죠? 더 좋은 입지로, 더 핵심 입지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금액에 따라서 이렇게 달리 투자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한번 5억 정도 선에 투자자분들을 많을 것 같으니까 이것도 잠깐 살펴볼게요. 확실히 아까 관악구 쪽보다는 동작구가 더 상급지라고 우리가 보통 평가를 하죠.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여의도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노량진 뉴타운입니다. 노량진 뉴타운은 최근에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뭐 놀랍게도 아마 33평 아파트가 신축이 될 때는 거의 30억에 육박하는 금액이 되지 않을까라는 얘기가 있고요. 흑석동은 최근에 일부 단지 아파트, 아크로 리버하임 같은 경우는 실거래가가 30억에 찍혔습니다. 국민평형 기준으로 어마어마하죠. 자, 이렇게 비싼 아파트들의 중간에 있는 이런 것도 개발 압력이 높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런 아파트들도 한 5억이면 매수가 가능하다고 지금 체크가 돼 있죠. 23평인데 9억 5천에 4억 5천이니까 5억이면 투자가 가능하네요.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은 아파트 중에 하나라고 우리가 평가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막연하게 여러분들이 내가 갖고 있는 자금으로 동네를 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손품을 팔아서 플랫폼을 활용해서 어디가 좋은지를 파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아파트들도 지금 이 주변 일대가 아현 뉴타운이죠. 아현 뉴타운으로 여기 일대의 아파트들도 지금 25억 정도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새 아파트 기준. 그러면 이건 좀 오래된 아파트지만 여기도 개발이 되게 되면 비슷한 가격에 형성되겠구나. 그러면 지금 이 정도 금액이면 괜찮네 정도 판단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래서 외곽에 있는 것들도 물론 구입할 수 있는 게 있죠. 이렇게 외곽으로. 근데 이런 것들 외곽보다는 조금 더 안쪽에 들어온 것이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외곽에 있는 것들은 얘네보다 평수가 크고 신축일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투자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외곽의 신축의 평수 큰 것보다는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재건축 재개발이 기대가 되는 것을 구입하는 게 보편적으로는 따져봐야겠지만 보편적으로는 더 유리한, 투자로서는 유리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형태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마찬가지로 이제 설정을 하기 나름입니다. 나는 그래도 실거주예요. 이렇게 오래된 건 싫어요. 그럼 입주년차를 좀 땡겨서 10년 이내로 검색하게 되면 다른 결과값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서 하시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투자를 임하실 때는 이 아파트 실거래가라는 사이트, 아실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보시면 제가 이제 그 필터링 정리를 해봤는데 교통망이라고 있죠. 이 교통망을 통해서 어디가 어떻게 개발됩니다 라는 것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죠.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교통망을 일단 요 숨기고 좀 더 확대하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파란색으로 표시되는 것들 있죠. 여기가 현재 개발로서 진행되는 것을 표시한 겁니다. 그래서 어디가 어떻게 개발되고 또 더 확대하게 되면은 어디까지 순서가 가 있는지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를 투자하려고 하는데 지금 도대체 어떤 상황인지를 기본적으로 알고 현장에 가서 더 조사하시면 뚜렷한 성과를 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제가 오피스텔에 대한 질문도 많이 받습니다. 오피스텔을 투자해도 괜찮나요? 이런 질문을 받는데 거기에 대한 간략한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피스텔은 형태가 다양합니다. 어떤 의미냐면 원룸형 오피스텔도 있고 최근에는 주거용 오피라 그래서 생긴 건 아파트랑 똑같아요. 다만 문서상, 공부상으로만 오피스텔인 것도 있거든요. 이 두 가지를 좀 구분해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원룸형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수익형 부동산의 범주에 들어가는 겁니다. 수익형 부동산은 금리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리가 낮아질 것 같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 원룸형 오피스텔 쪽에 수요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금리가 낮기 때문에 이 자금을 은행에 넣기보다는 뭔가 투자를 하려고 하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은 역발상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금리가 낮아졌을 때 많은 사람들이 수요로 편입하게 되게 되면 이 오피스텔 같은 거는 가격이 비싸게 팔게 됩니다. 당연하겠죠. 수요가 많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금리가 높을 때, 금리가 높아서 아무도 오피스텔 안 사고 난 은행에 넣어도 충분히 괜찮은 것 같은데? 라고 해서 관심이 없을 때 매입하게 되면 아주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고요. 반대로 누구나도 살려고 했을 때 팔게 되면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겠죠. 근데 기본적으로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원룸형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내가 은퇴를 해서 월세 수익을 받겠다, 난 생활비가 필요해요, 이런 분들이 아니고서는 투자로서 권하지는 않습니다. 그거보다 더 수익 낼 게 많기 때문에. 보통 수익형 부동산이라는 것은 수익률이 올라가야 매가가 올라가는 구조예요. 내가 100만 원을 받고 있는 상품이 있는데 이게 만약에 5억 원이었어요. 그러면 수익률이 대략 한 6% 정도가 되는 겁니다. 근데 내가 6억, 7억 이렇게 올려버리면 100만 원은 그대로 있는데 매매가를 올려버리면 수익률이 떨어지게 되겠죠. 수익률이 떨어지는데 누가 삽니까? 나도 6% 되니까 산 거지 4%, 3%면 안 샀을 거 아니에요. 근데 매매가 올린다고 그게 시장에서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안 되죠. 그러니까 그 뜻은 뭐예요?
결국은 월세가 올라가야지만 매가가 올라가는 구조인데, 월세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공급이 부족해야 되는데요. 원룸형 오피스텔 같은 건 그냥 필지 옆에다가 하나 부시고 지면요, 몇십 개, 몇백 개가 금방 생겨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월세가 올라가기 대단히 어려운 구조고, 월세가 올라가지 않는다는 것은 매가도 올라가기 힘든 구조예요. 그래서 난 월세를 받는 게 목적이 하시는 분들만 구입하시고, 투자로서 이런 상품을 구입하는 것은 반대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반면에 주거용 OP 같은 것들이 있어요. 방 3개, 화장실 2개, 그냥 생긴 건 아파트랑 똑같네? 이런 것들은 특정 지역, 예를 들어 서울 같은 지역에서는 아파트가 부족하니까 아파트의 대체제 역할을 하겠죠. 그런 것들은 일정 부분 구입해도 됩니다. 이거는 주거용 OP는 사세요 마세요가 아니라 주거용 OP 중에서 어떤 지역은 사세요가 되는 겁니다. 그거의 기준은 아파트 공급량이 많냐 적냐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피스텔에 대한 질문이 많은 것은 최근에 주거용 OP가 굉장히 많아졌고, 주거에 대한 OP가 어떨 땐 인기가 많고 어떨 땐 인기가 없고, 또 주상복합도 마찬가지가 됩니다. 어떨 땐 굉장히 인기가 많고 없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은 뭐냐면 아파트가 별로 없으면 그거라도 사야 되니까 인기가 많은 거고요. 아파트가 맞으면 굳이 그거를 하면서 인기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런 시점적인 부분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서울에서 주거용 OP 위치가 좀 나쁘지 않다, 이런 것들은 매수하셔도 저는 괜찮다고 보고, 다만 원룸형을 투자로서 매입하는 거는 좀 반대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런 분들을 이제 제가 상담 받아봤는데, 오피스텔 주거용 OP를 구입한다고 하시길래 왜 주거용 OP를 구입하세요? 아파트도 있는데 말씀드렸더니 아파트가 조금 더 비싸서 내가 더 많은 레버리지를 차용해야 되고 거기에 대한 좀 부담이 됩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부담이 아예 갚지 못할 정도는 아니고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내가 감당 못할 수준이 아니라면은 조금 더 레버리지를 활용하셔서 아파트 쪽으로 가시는 게 좋긴 합니다. 왜냐하면 주거용 OP라는 것은 보통 보편적으로는 굉장히 높은 용적률을 사용합니다. 근데 아파트라는 상품은 향후에 시간이 지나게 되면 재건축에 대한 기대가 있어요. 근데 오피스텔 같은 것들은 그런 게 없고 약간 깜깜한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시작도 틀리지만 점점 올라가는 거. 주거용 OP가 안 올라가는 건 아닌데 아파트에 비해서는 덜 올라갑니다. 주상복합도 마찬가지죠. 똑같은 평수, 똑같은 입주인데 아파트는 계속 잘 올라가는데 얘는 그거에 비해서는 덜 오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내가 덜 투자한다고 했을 때 수익률이 더 좋은 것도 아니에요. 오히려 좀 더 많이 투자해서 아파트를 사는 것이 수익률이 훨씬 더 좋고요. 거기에 내가 레버리지를 뭐 1, 2억 더 쓴다고 했을 때에 대한 이자 부분, 뭐 5%를 받으면 2억 정도 받으면은 1,000만 원 정도 더 나가는 거죠. 1,000만 원보다 훨씬 더 높게 상승을 하기 때문에 내가 감당 못할 정도 수준이 아니라면은 레버리지를 좀 더 차용하셔서 아파트 형태로 구입하시는 게 더 낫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뭐 수익형 부동산에 대해서 오늘 간략하게 말씀드렸는데 다음번에는 수익형 부동산 오피스텔뿐만 아니라 뭐 우리 지식산업센터도 있고 뭐 상가도 있고 오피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총 정리를 하게 되면서 수익형 부동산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방향을 잡아드리는 그런 컨텐츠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도 잘 시청해 주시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되는 정보 드리려고 노력을 해봤습니다. 이거 참고하셔서 여러분 자산 증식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